재밌다.
아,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함께하니까 너무 재밌네요.
그러니까. 오, 아니 그리고 호응도 너무 좋으신데?
그러니까. 최고 역시.
아니 너무 신나서 우리 인사를 못했네요.
네.
아유, 자, 인사할까요? 둘, 셋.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입니다.
와, 오늘 이렇게 날씨 좋은 날 그린 리본 마라톤 행사에 저희 드림캐쳐가 참석할 수 있게 되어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여러분들 재밌죠? 역시 그럴 줄 알았어.
네, 아니 이렇게 초록 색깔 옷을 입고 있는 앞에 관객분들 보니까 너무 귀여워요.
맞아요. 맞아요. 또 오는 길에 지금 이렇게 한강을 굉장히 잘 즐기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다 보고 계시죠? 안녕.
아니 우리 수아 씨 호응 유도 한 번만 해주세요.
네네. 네네. 아, 저요?
네.
갈게요. 해주세요, 여러분. 해주세요. Say 응, 응, say 앙, 앙. 아르리.
좋아.
와, 잘한다.
오, 최고 최고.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또 10월 말에 콘서트를 하거든요, 여러분.
예.
진짜 신나는 곡들 여러분들 준비되어 있으니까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 전에 저희가 또 컴백을 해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정말 좋은 곡으로 오니까요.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드림캐쳐의 다음 곡인 Because랑 Maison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나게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